다음 공연, 네, 준비가 다 되신 것 같습니다. 1인 밴드 일상의 BGM, 네, 분 모시고 좋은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만효라고 하고요. 이 동네에 살고 있는 동네 청년입니다. 오늘은요, 저는 일상의 BGM이라는 밴드를, 1인 밴드를 갑자기 결성해서 나왔는데요. 일상의 BGM은 지금 여기에 우리가 같이 있는데 제가 노래를 하는 동안 우리에게 이 노래가 백그라운드 뮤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오늘 이름을 지어서 나왔습니다. 저는 이야기를 좀 곁들이면서 노래를 할까 하는데요. 지금부터 제 노래를 들으실 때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부터 여러분 마음에 소녀가 한 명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머리가 하얗신 할아버님도 계신데 할아버님은 소년을 마음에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딱 원하는 만큼 이 조명이 있고 날씨도 약간 좋고 그 다음에 해도 살짝 졌는데 굉장히 좋은 가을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가을 하면은 어떤 것이 떠오르세요? 낙엽, 또요. 단풍이요. 가을은 또 무얼 하기 좋은 계절인가요? 독서, 참새? 네, 가을은 사랑을 하기에 좋은 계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소년, 소녀가 이 가을날을 맞이해서 사랑을 하고 있는 그런 노래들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노래는 사랑을 하려면 고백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백을 하는 노래를 아주 잠깐 불러보겠습니다. 이 노래는 Say You Love Me라는 곡이고요. 이 노래는 사랑한다고 말해달라는 뜻이죠.
랄랄라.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Don't you know that I want to be more than just a friend? Holding Is fine, but I got better things on my mind. You know what could happen if you'd only see me in the different light. Maybe and you finally get together, you will see that I was right. Say you love me, and nobody could be nice. If you'd only say you love me, baby, you will see that I was right. Don't you know that I want to be more than just your friend? 네, 맞아요. 지금 박수 치시는 거. 자, 그래서 사랑을 고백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사랑이 시작되는데요. 자, 사랑이 시작되면 이제 그 떨리는 느낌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부를 노래는 제가 지난번에 했던 밴드 친구들과 같이 만든 노래인데 아쉽게 지금은 그 밴드 친구들과 함께하지 않고 오늘 혼자 노래를 하지만, 자, 이 노래의 제목은 여느 날이에요. 어느 날이 아니고 여느 날인데요. 여느 날은 보통 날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가사를 잘 들어주시면 이 노래가 왜 어느 날이 아니고 여느 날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람 없이 눈을 뜬 아침, 여유로운 설레임에 습관처럼 열어본 전화, 너에게서 온 메시지, 자면 뭐해 심심해 의미 없이 보내온 별뜻 없는 문자 하나에 설레임에 망설인 한동안의 고민에 너에게로 보내두고서 눈이 부시는 햇살을 따라 어디든 떠나고 싶은 오늘 좀 더 멋진 하루가 되진 않을지. 느지막한 저 오후에 어딘가 사람들로 북적이는 거리를 걷다 보면 그 속에서 너를 만나게 될지도 몰라. 여전히 애매한 표현으로 내 맘을 흔들어 놓는 너이지만 자냐 뭐해 심심해 의미 없이 보내온 별뜻 없는 문자 하나에 설레임에 망설인 한동안의 고민을 너에게 보내두고서 눈이 부시는 햇살을 따라 어디든 떠나고 싶은 오늘은 좀 더 멋진 하루가 되진 않을지. 느지막한 저 오후에 어딘가 사람들로 북적이는 거리를 걷다 보면 그 속에서 너를 만나게 될지도 몰라. 아, 좀 떨렸잖아요. 이거는 이 소녀가 사랑을 시작할 때 떨리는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고자 제가 일부러 틀린 거 아시죠? 그렇습니다. 일부러. 자, 그리고 그 달달한 연애가 시작되고 사랑을 하는 과정은 즐거웠겠죠. 그래서 생략을 하겠습니다. 네, 연애가 끝나고 이제 이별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이별에 대한 노래를 하고 저 내려가요. 그래서 이 노래는요. 제목은 한 계절 이별입니다. 그 지금과 같은 계절에 뭐 그 마음에 있는 소년 소녀가 이별을 했나 봐요. 이거는 제가 쓴 노래인데요. 천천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또 떨려서 틀려도 이 소녀가 그러려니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크네요.
왜 그런 날 있잖아. 불어오는 해질녘 바람에 콧등이 시큰한 날, 모든 것이 감사한 그런 날, 잘 지내 내 모든 게 걱정되는 날들, 하지만 난 알지 너의 힘겹지만 즐거운 불평들, 한밤의 낮잠 같은 어색한 비명, 너의 꿈을 사랑할게. 미안. 이젠 우리가 노래가 되자 우리에게 내려앉았던 수많은 일상의 노래, 너의 힘겹지만 즐거운 불평들, 한밤의 낮잠 같은 어색한 비명, 너의 꿈을 사랑할게. 이젠 우리가 노래가 되자 우리에게 내려앉았던 수많은 일상의 노래, 너의 힘겹지만 즐거운 불평들, 한밤의 낮잠 같은 어색한 피면 너의 꿈을 사랑할게. 왜 그런 날 있잖아. 감사합니다. 가을날에 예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